안녕하세요. 봉고로 하는 브이로그 봉고로그입니다. 이 배출가스 오 등급 운행 제한 차량 단속 중 이 카메라를 봉고로 통과할 거고요. 서울에 있는 장안동으로 갈 거고요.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은 사월달이라 계절관리제가 실행되지 않아서 서울에 이렇게 자유롭게 운행을 할 수가 있고요. 다만 미세먼지가 매우 나쁜 날에는 이 오 등급 경유 차량의 운행이 제한돼요. 미세먼지가 나쁜 날에도 오후 아홉 시에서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는 운행을 해도 되고요. 공휴일이나 빨간 날에는 상관없이 운행을 할 수 있어요. 이 베스타가 서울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곳은 아마 장안동이 아닐까 싶네요. 이 동대문구 장안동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서울의 동네 중 하나인데요. 자동차 이런 수리, 튜닝, 정비의 메카 같은 곳이에요. 네, 이 렉스턴을 신형 개조를 하려고 쌍용 서비스 센터에 왔는데 부품이 생산되지 않아서 신형 개조를 지금 할 수 없게 되었고요. 그럼 부품이 좀 풀리고 쌍용이 정상화가 되면 그때 한번 다시 신형 개조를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오늘은 봉고를 장안동에 맡기고 이 새로운 저의 픽업 트럭인 렉스턴 스포츠를 사오는 브이로그였고요. 그럼 다음에는 이 렉스턴 스포츠 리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윤키라이드였습니다.
Hey yo, <laughs> she gotta be the sweetest thing. Spent a summer evening with her and she showed me how the heart could sing. I know for certain she's a twinkle in the daddy's eye. Respect.